홀리뱅.
I'm sexy without six pack 대신 육각에는 스텝 습관상속 세워두는 머리 댄스 또 깔끔해진 스탠스 이를 한번 시작했다면 잘 멈출 줄은 몰라. 오래 말을 만난 대신 fall out to the fallout. 나올 때 저기서 여기저기서 캐스팅하기 바빠. 내 집 패러스는 기대가 내는 소리는 마치 척해 All player. 그래도 적어도 내가 한국에서 래퍼 연예인 주변에 네 둘 다 가능해서 대체 누가 솔직히 누가 내 자리를 넘어 전화가 돌아가 다시로 ain't nothing but a number. 아셔보셔 나를 찾는 때가 많아가지고 원하자고 일어나면 쌓이는 문자와 부재중 전화 줄서 대기 숨은 뒤야. 그래도 call me if you wanna about it. 불나게 놀아주지 before I get burn out. 물이든 술이든 눈앞에 뭐든 okay. One shot 하고 계속 달리자고 no break. 물이든 술이든 눈앞에 뭐든 okay. One shot 하고 계속 달리자고 no break. One shot. Yeah, 물이든 술이든 눈앞에 뭐든 okay. One shot, no break. 물이든 술이든 눈앞에 뭐든 okay. One shot, no break.
안녕하세요, 홀리뱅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저희가 이 자리에 있는 게 꿈 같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아니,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이렇게 여러분께 좋은 공연 보여드릴 수 있도록 오늘 저희 최선을 다해서 공연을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저희 멤버 한 명 한 명 소개 한번 하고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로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뱅의 제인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홀리뱅의 타로입니다. 타로.
안녕하세요, 허니제이입니다.
아니, 저희가 이번에 요번 주에 음악방송을 싹 돌았어요. 음악방송을 왜 돌았냐 하면 저희가 홀리뱅이 잠비노, 토이고 멋진 친구들과 부비부비라는 음원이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그 무대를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텔레파시 바 음악 가졌어 맞아.
영차
오늘 속도도 맞아.
1, 2, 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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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비야 부비 부비 우리 둘이야 주로 부비 때맞춤 찾았지 초록 부비 아까부터 봤는데 I like your booty.
3, 빨리 천천 맞아.
아 부비 때 눈이 땡그래져 웃음이 안 멈춰 난 키스를 해줘. 저 이상을 들은 그나 비슷해서 툭 까놓고 말할게 난 professor. 사람들이 많은 것 자꾸 눈이 마주쳐. 오늘 너가 아니라면 난 좀 섭해. 그녀의 daytime 나의 2-6 타입. 돈을 세워두고 부비 어때? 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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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러
간지러가네 야야야 아홉 개도 다 같이 다야야. 지구의 여자가 거의 반 이상이야. 근데 너만 보이는 건 이상하니까. 어쩔 수 없어 아마도 없어 다시 펄럭 잊어버렸어. 번쩍 들어서 던져버렸어. 정신 차려 던져버렸어. 널 만나기 전에 전부 뻥이라니까. 갖고 싶은 건 널 닮은 딸이라니까. 전부 드러내거나 받아줘 내 마음. 와우 새로 정의해지 아름다움이라는 말을 바래요.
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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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밤새도록 누비자.
밤새도록
너나 할 것 없이 누비자.
너나 할 것 없이 Let's go.
안 닿을 곳 없이 누비자. 밤새도록 인천 유나이티드 Let's go.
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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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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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비
부비 부비 부비 부비 부비 부비 부비 부비 부비 부비 부비
Mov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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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e. 사람들이 많은 클럽 자꾸 눈이 마주쳐. 오늘 너가 아니라면 난 좀 섭해. 그녀의 daytime 9 to 6 타입 폰에 세워두고 movie 어때? 인천 make some noise! Yeah, yeah, yeah. 안녕하세요 여러분, 토이고라고 합니다. 오케이, 저희 다음 곡 인천 승리를 위해서 마지막 곡 하고 가겠습니다. 이 Blue Check, let's go!
무대 위에 무언가가 움직이고 해가 뜰 때
움직이서 criminal 젠틀맨 법만 되면 미친다. On your TV screen 내 피부 픽셀 디지털. 1, 2, 1, 2, 3. I know blue check, blue check, big sex on me. I know white, white, big sex on me. I know blue check, check, check the blue check. I know blue check, check, check the blue check. I know blue check, blue check, big sex on me. I know blue check, blue check, big sex on me. I know blue check, check, check the blue check. Blue check, check, check the blue check. 쇼는 끝이 없어 마치 김원준. 우리가 올라왔지 김선우. 오늘은 다들 뭐야 내 이름이 이 집은 원디컷 머리 동 슬기 외로워 그녀 내게 더 나 내려가지 불코 T-O-I-G-O A.K.A. 이제 모두 알지 내 출신 성수동에서 똥똥똥 우리 밥다운 템포에 맞춰서 기타 날 보는 비스가 주는 타이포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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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와 카운트로 결국 두고두고 두고두고 두고 돌아올까. Let's go. Blue check, blue check, big sex on me, I know. Blue check, blue check, big sex on me, I know. Blue check, check, check the blue check, I know. Blue check, check, check the blue check. Say what? Blue check, blue check, big sex on me. Say what? Blue check, blue check, big sex on me, I know. Blue check, check, check the blue check. Blue check, check, check the blue check.
아침 먹고 체크, 점심 먹고 체크, 팔로워가 늘어나니 기분이 좋네. 저녁 먹고 체크, 술자에 난 취해. But SNS 말기 좀 아주 위험해. 똥똥똥 땅.
고맙습니다.